81번 문제. 81번 문제는 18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Orifice 형상의 후드에 플랜지 부착 유무에 따른 유입 손실 공식을 쓰시오. 단, VP는 속도압이다. 첫 번째로 플랜지 부착 유입 손실에는 공식이 0.49 곱하기 속도압이 되겠고, 플랜지 미부착 유입 손실은 0.93 곱하기 속도압이 답이 되겠습니다. 82번 문제. 82번 문제는 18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포위식 후드의 장점 3가지를 쓰시오. 단, 맹독성 물질 취급 시의 장점을 쓰시오. 먼저 포위식 후드는 이렇게 생겼고, 해당 포위식 후드의 장점 첫 번째로는 유해물질의 완벽한 흡인 가능, 두 번째로는 유해물질 제거에 요구되는 송풍량이 다른 형태의 후드보다 월등히 적어 경제적, 세 번째로는 난기류 및 후드 주위 환경으로 인한 장애를 거의 받지 않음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자책한다고 생각하고 유유, 난, 유유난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83번 문제. 83번 문제는 18년 1회, 20년 1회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Chelate 적정법 종류 4가지를 쓰시오. 여기서 chelate 적정법이란 chelate 시약과 금속 이온과의 chelate 생성 반응을 이용하여 금속 이온을 정량하는 분석법으로, 해당 종류 첫 번째로는 역적정법, 두 번째로는 치환적정법, 세 번째로는 직접 적정법, 네 번째로는 간접 적정법이 답이 되겠습니다. 84번 문제. 84번 문제는 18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에 대한 작업에서 체크리스트를 이용하여 위험 요인을 평가하는 도구의 명칭을 쓰시오. 주로 상지 작업, 특히 손과 손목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작업인 세탁 작업, 전자부품 조립 작업 등 작업자가 손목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작업. 해당 도구의 명칭은 JSI 또는 작업 긴장도 지수가 되겠습니다. 85번 문제. 85번 문제는 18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장치의 명칭을 쓰시오. 후드 덕트 연결 부위로 급격한 단면 변화로 인한 압력 손실을 방지할 수 있으며 점진적인 경사가 있고 후드 개구면 속도를 균일하게 분포시키는 장치는 taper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는 taper의 정의를 쓰는 문제도 출제된 적이 있으니 taper의 정의를 쓰라고 하면 해당 부분만 암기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86번 문제. 86번 문제는 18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집진장치의 명칭을 쓰시오. 운전, 유지비가 저렴하고 대용량 가스 처리가 가능하고 설치 공간이 많이 필요하며 집진 효율이 높고 압력 손실이 낮은 특징을 가진 집진장치는 전기 집진장치가 되겠습니다. 87번 문제. 87번 문제는 18년 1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고열 작업장에서 사용하는 레시버식 캐노피 후드일 때 후드의 직경 F3의 공식을 쓰시오. 단 E는 열원의 직경이고 H는 후드의 높이이다. 해당 후드의 직경 공식은 열원의 직경 더하기 0.8 곱하기 후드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88번 문제. 88번 문제는 18년 2회, 21년 1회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액체 흡수법으로 채취 시 흡수 효율을 높이기 위한 방법 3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4가지이나 3가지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채취 속도를 낮춘다. 두 번째로는 액체의 교반을 강하게 한다. 세 번째로는 흡수액 양을 늘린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할 땐 체액을 흡수한다, 체액 흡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89번 문제. 89번 문제는 18년 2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는 국소배기 장치의 설계에 대한 내용일 때 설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먼저 국소배기 장치의 상세한 설계 순서는 이렇고 해당 순서에 맞게 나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2번에 후드 형식 선정하고 다음에 6번에 제어 속도를 결정하고 7번에 소요 풍량을 계산하고 5번에 방송 속도를 결정하고 1번에 공기 정화 장치를 선정하고 3번에 총 압력 손실을 계산하고 마지막으로 4번에 송풍기를 선정하면 간략한 국소배기 장치의 설계 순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20년 3회차 기출문제 해당 국소배기 장치의 설계 순서에서 후드 형식 선정, 소요풍량 계산, 배관 내경 산출, 후드 크기 결정, 공기 정화장치 선정, 총 압력 손실량 계산이 빈칸으로 주어지고 해당 빈칸을 채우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으니 국소배기 장치의 상세한 설계 순서는 꼭 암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90번 문제. 90번 문제는 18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플렉스타임제를 설명하시오. 플렉스타임제란 모든 근무자가 근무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중추 시간을 설정하고 지정된 주간 근무 시간 내 자유롭게 출퇴근을 인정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